저기 실내 테니스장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아, 이거 만들면 돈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돈 벌 수 있습니까? 이게 가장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피피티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걸 넘기면서 하는 게 좀 수월할 것 같은데, 그냥 제 인도어 테니스장이라고, 저 인도어 테니스라고 저 그냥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어요. 원래 실내 테니스장이라는 건 우리 이제 고척 어, 뭐 귀뚜라미 보일러에서 있는 진짜 층고가 높고 정식 규격 코트 같은 그런 실내 테니스장이 맞는데, 저희가 말하는 우리나라의 실내 테니스장은 규격도 좀 작고 기둥도 좀 있고 천장도 좀 낮고 좀 불편하지만 테니스를 지도할 수 있는 곳, 그렇게 제 나름대로 이제 정의를 내려봤거든요. 그런 곳에서 어떻게 해서 지금 이렇게 살아남고 있고 돈을 많이 벌고 있나, 이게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벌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보면 고려사항을 좀 넘겨주실래요? 더 밑, 네, 더 밑에 밑에 내려주시면 밑에. 더 내려주세요. 네. 그러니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위치가 어디 있느냐가 따라 다르더라고요. 뭐 강사, 그건 뭐 실내 테니스장이 아니더라도 어느 테니스장도 다 그런 것 같아요. 예를 강남에, 강남에 좋은 코트 있으면 레슨자들이 줄 서 있으니까 뭐 그런 데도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위치, 또한 그 지역에 과연 테니스를 배울 수 있는 인구가 어떻게 돼 있느냐, 어, 아이들이 많느냐 아니면 직장인이 많느냐, 여기에 따라서 잘 되고 안 되고, 또 뭐 주변에 테니스장 내지는 뭐 수영장, 체육시설이 많냐 적냐 이런 것들, 또한 교통편이 얼마나 좋고 그래서 접근성이 적느냐, 이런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또한 이제 영업시간이 뭐 어떻게 편성되느냐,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실내 테니스장이나 실외 테니스장 큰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단 차이점은 비를 피할 수 있느냐, 눈을 피할 수 있느냐, 더, 더운데도 칠 수 있고 추운데도 칠 수 있느냐, 이 차이점이에요. 우리 저희 하나특구 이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정답이거든요. 근데 좁은 공간에서도 내가 운동도 되면서 테니스도 배울 수 있다. 요, 이게 큰 장점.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지금 실내 테니스장을 찾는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실내 테니스장을 이제 하려고 하면 바로 다음 거 좀 내려주실래요? 요게 이제 요게 마찬가지입니다. 뭐 시설 투자가 들어가거든요. 여하튼 건물에 뭘 하려면 시설 투자가 들어가는데, 뭐 테니스장인데 그냥 일반 바닥에서 할 수는 없잖아요. 테니스장처럼 만들어야 되니까 바닥 공사 들어가고, 그다음 펜스처럼 그물 공사 들어가고, 그다음 불빛 있어야 되겠죠. 라이트 공사 들어가죠. 이런 공사. 그다음 그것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화장실 있어야 되고 사무실 있어야 되고, 이런 뭐 라커룸, 뭐 탈의실 이런 것들 들어갈 장비. 그 다음 그냥 테니스만 하면 안 되니까 영상도 들어줘야 되고 이런 시설 투자가 들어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런 투자 들어가는데 거기에 기본 건물에서 빌려야 되니까 보증금 나가겠죠? 아까도 말씀드린 월세 나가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나가는 비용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극복하려면 내가 잘 운영을 해야 되겠죠. 운영하려면 결국은 강사가 능력이 좋거나 아니면 자기가 레벨이 높거나 뭔가 이런 게 필요하겠죠. 아니면 내가 진짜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거나 내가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으니까 찾아오겠죠. 이게 저는 키포인트라고 또 생각하거든요. 다음 거 좀 해주실래요? 프로그램도 여러 가지예요. 브이아이피, 나는 이 돈 많은 사람 해서 할 거다. 아니면 일반 프로그램 그냥 돌릴 거다. 아니면 태권도처럼 그룹 레슨을 시켜가지고 계속 돌리겠다. 사실은 요게 메리트가 상당히 크거든요. 태권도처럼 그냥 아이 한 이십 명씩 딱 돌리면 사실 그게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을지 스스로를 한번 반문도 해봐야 되고 과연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근데 이런 프로그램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아마 실내 테니스장은 아마 백 퍼센트 성, 성공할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 이제 뭐 게임 강습을 전문적으로 디테일하게, 아, 시합 뛰는 강습생들 비와도 눈와도 연습할 수 있고 더워도 연습할 수 있다 해서 전문적으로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낸다면 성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왜? 이런 부분에서 수입이 만들어지니까요. 근데 이런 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 더하기 빼기를 해보면 돈이 나온다는 거겠죠. 아까 그거네. 수입 지출, 초기 투자 비용, 수입이 얼마 나올 거고요, 지출이 어떻게 될 건가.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세팅이거든요. 근데 요걸, 요걸 그 뭐 여기 테니스피플이 저희 주지만 테니스 코리아의 자유 게시판에 있는 어떤 분이 가연 스포츠라는 그 글을 쓴 분이 아예 글을 써놓은 게 있더라고요. 글을 써놓은 게. 그걸 대략적으로 다음 한번 해주실래요? 예시 일. 마포구의 구십오 평 오 층 건물 주차는 불가하고 내용을 요약해놨어요. 제가 임대보증금 일억, 그 다음 부동산 체결 딱 했을 때 돈 나가는 비용 육백삼십만 원, 그 다음 인테리어 시설하는 비용 오천오백만 원, 그 다음 공사기간 이 주 했는데 그래도 월세는 내야 되겠죠? 삼백만 원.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 일억 육천사백삼십만 원 딱 들어갔다고 딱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초기에 인원이 꽉 차질 않겠죠. 그래서 한, 한 두 달 정도는 한, 한, 한 이천만 원 정도 손해를 봤다고 또 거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잘 돼가지고 한 백 명 정도 레슨한다고 글이 있더라고요. 한 일 인당 이십만 원씩 계산해보니까 이천만 원 딱 나오죠. 근데 지출하는 내용이 월세 육백만 원 나가고 관리비 백오십만 원 나가고 카드 수수료 및 부가세 삼백삼십만 원 나가고 공과금 잡비 팔십만 원, 대출이자 대출해서 인테리어 했으니까요. 삼십만 원, 세무 처리하는 비용 월 십만 원씩 나가니까 월 천육백만 원 나간다는 거죠. 여기에 강사 선생님 급여 사백만 원 한 명, 그리고 자기 또 레슨 천육백만 원 나가는데 결국 자기가 가지고 오는 돈은 사백만 원이라는 거죠. 근데 자기가 장사가 안 되면 자기는 주인이니까 또 문제점이 있겠죠. 그분은 그래서 글 내용을 할 때 생각해 보시고 잘 판단해서 장, 실내 테니스장 하세요 글을 남겼더라고요. 그분은 그렇게 글을 남겼어요. 근데 이제 다음 거 해주세요. 저희 이제 케이티씨에프 저기 임원분들이 저희를, 저를 이제 잘 보셔가지고 잘했다고 이제 상도 주시고 했는데, 그러면 저희 예시를 해야죠. 사실 저희, 저희 예시도 사실은 다 내놓을 수가 없으니까 적당히 내놨거든요. 저희 이제 초기 투자 비용 저희도 많이 들어갔어요, 사실. 그냥 그건 제외하고, 그건 이제 돈을 벌면서 갚아가야 될 내용이니까. 저희 이제, 저희는 이제 곡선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매 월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한 원래 기밀인데 이게 내밀면 안 되는데 저희 코트 한 면만 딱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월 수입이 오천오백 나왔더라고요. 오천오백 네.
박수.
오천오백 나왔는데 저희들도 나가는 비용이 있겠죠. 저희가 월세가 좀 많이 나가더라고요. 평수가 좀 커가지고 제가 한 오백 평 이상 되다 보니까 이 월 고정 이천만 원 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초창기에는 마이너스 많이 됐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천만 원 나가고 제 강사 선생님 저까지 포함해서 다 해서 직원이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 근데 이제 물론 뭐 아르바이트 들어오신 선생님도 한 두 분 정도 되시고 직원은 다섯 명이에요. 저희 직원은 좀 이게 자랑하고 싶은데 저희는 회사여가지고 사 대 보험이 다 되고 퇴직금도 나중에 그만두면 다 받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고 더 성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강사 선생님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단 강사 선생님이 일 년 지나면 연봉 협상을 항상 하기로 해, 결정을 해가지고 연봉 협상을 일 년 단위별로 저희가 이제 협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초기 강사 선생님 많이 보상을 하고 계신 분이 있어서 더 잘 되면 그분들은 저희가 이제 더 보상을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세부관리비가 한 삼십삼만 원 나가고, 그다음 이제 회사다 보니까 회사 차량을 운영하고 하다 보니까 차량 비용이 월 두 대를 운영하다 보니까 좀 한 삼백만 원 이상 나가더라고요.
기타 이제 운영할 때 운영비 해서 한 이백오십만 원 나가서 한 월 한 평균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한 천만 원 정도는 좀 남는데 요건 이제 빚도 갚아가고 세이브 시켜서 또 더 다음 좋은 걸 하나 하려고 저는 이제 나름대로 계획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저희가 좀 나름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결국에 봤을 때는 아까 했던 고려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이런 걸 감안했기 때문에 저희 지역이 좀 좋은 동네고 그 상권도 그렇고 그 지역에 아무래도 테니스를 좋아하는 그런 유형도 있고 이런 시기였고 또한 코로나 시기에 좀 저희 종목이 좀 좋았던 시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 다 뒤집어 봤을 때 가장 제가 봤을 때 실내 테니스장 키포인트는 다음으로 넘겨주실래요? 좋은 강사 선생님을 과연 함께 할 수 있느냐. 아, 이 직장에 좋은 강사 선생님이 연구하고 아이템을 만들어내가고 같이 어려워도 할 수 있느냐. 왜냐하면 사람 사업이기 때문에 저는 사람이 첫 번째로 생각해서 강사 선생님 수급이라든지 이게 첫 번째로 생각했고요. 그 다음 그 지역에 아무리 내가 강사 선생님 좋고 다 해도 강습 받을 사람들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러니까 강습 선생님 유동 얼마나 그 강습생을 유치할 수 있느냐, 아니면 내가 어디까지 뛰어서 강습생을 끌어올 수 있느냐, 이런 부분. 또한 내가 잘 되면 사실 그 임대 주인, 건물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사실 문제를 이렇게 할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저는 사실 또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내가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어서 많은 인원을 짧은 시간에 내가 활용할 수 있느냐, 이 프로그램을 다양화시키고 어떻게 보면 획기적인 걸 만들어낼 수 있느냐에 따라서 실내 테니스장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피피티 발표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질문하십시오.
없으신가요? 네.
사업자 등록증을 내셨는데 어, 세금은 연 어느 정도 내세요?
네네.
세금.
세금이요?
제세 공과금.
어, 지금 저희가 보니까 부가세에서 한 육백, 육백, 천이백에 종합부동세 한 다 해서 한 이천사백만, 이천오백만 나가는 것 같은데요. 다 해.
연 많이 나가네요.
네, 예. 네.
그 실내 연습장하고 지금 현재 시에서 운영하는 테니스 외 실외 테니스장하고 수익 창출에 대해서 큰 결과적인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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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실내 연습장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는 인프라 뭐 끌어들일 수 있는 더 큰 장점 같은 게 있는지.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사실 이 생각은 한 제가 실내 테니스장이라는 개념이 한 제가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이 생각을 했거든요. 왜 바깥에서만 하느냐. 그냥 건물 내 기둥 있어도 땀 많이 흘리고 운동하고 샤워하고 그냥 출근하면 되지 않을까. 테니스라는 종목 내가 치고 쾌감 느끼고 어디에 넣는다는 느낌을 가졌을 때는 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제가 사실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생각했던 부분인데, 그게 요즘 들어서 이제 저랑 이제 매치가 잘 돼서 이렇게 된 부분인데, 결국은 저는 이제 실외에서도 마찬가지 그, 그러니까 창출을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보거든요. 단 이제 약간의 제 생각과 또 제, 제 윗분과 생각이 다를 부분이 있는데, 위에서의 생각은 요 테니스를 이익 창출이라는 곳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여기는 정부에서 지원하고 복지 차원에 대한 체육이다 생각하느냐와 이걸 전문적으로 우리는 이익을 창출하는 곳입니다 생각했을 때 차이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시에서 이런 데서 운영하는 데는 이건 이익 창출이라는 개념보다 아, 국민의 복지 건강을 위한 곳이지 여기서 돈을 많이 벌어내서 가져갈 곳은 아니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나, 이게 저희 생각이고, 지금 실내 테니스장 운영하시는 이런 부분 아니면 사설 테니스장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긴 내가 돈을 바로 벌어야 돼. 이건 나의 수익과 직관적이니까 나는 뭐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되니까 아이템이라도 뭐 만들어내려고 생각하는 부분이 큰 차이점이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네.
그 지금 보여준 자료가 되게 되게 유익하고 좋은 자료인데 이게 지금 이거를 준비하고 계시는 실내 테니스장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자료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이거를 좀 공유하거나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메일로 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로요?
네네.
어, 이건 뭐 드리는 건 상관없는데 뭐 저희들 것도 다른 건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 아, 예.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그 지금 기본적인 틀, 틀이랑 말로 듣는 거하고 이게 자료를 보는 거하고는 차이가 진짜 큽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여기 보면 강사 일, 저희 뭐 마포 같은 강사 한 분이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테니스장 한 면이고 실내 테니스장 운영하시는 뭐 분도 계시고 했지만 이 실내 테니스장 한 면 가지고 과연, 과연 강사 선생님 몇 명 레슨할 수 있느냐도 사실 이게 방법이거든요. 이걸 코트를 어떻게 나눠 가지고 레슨을 하느냐, 그 나눈 코트 안에서 몇 명의 강사 선생님이 들어가느냐, 요게 사실은 문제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로그램을 어떻게 다양화시킬 수 있고 어떻게 운영할 수 있느냐의 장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아마 만들어내셔야 할 부분이고, 돈 나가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건 어차피 다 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뭐 얼마든 다 네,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차피 본인들이 다 판단하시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요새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요새 코트가 너무 마, 되게 많이 생겨요.
네네.
진짜 실내 코트가 많이 생기는데 생기는 거에 비해서 코치 선생님들 수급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항상 테니스 코리아 들어가서 보면 부인 구직란에 항상 떠 있는 건 딴 거 없어요. 코치 구합니다. 코치 구합니다.
네네.
그거밖에 없거든요. 그게 아까 그 이주호 그 프로그램 하시는 데서는 직원으로 하신다고 그러는데 일반 테니스장은 직원이 아니잖아요. 대부분.
네.
예, 계약을 해서 하는데 왜 그런 게 코치가 계속 수급이 부족한지 그런 부분이 원래 하시고 계시니까 더 잘 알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사실은 지금 생각했던 부분이 그거거든요. 저도 바깥에서 레슨을 한 십오 년, 이십 년을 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퇴직금이 없더라고요. 또한 보험도 없어요. 보험도. 다행히 저희 집사람이 직장인이다 보니까 거기에 속해가지고 병원을 가도 가지 저한테 돼 있는 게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뭐 산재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 나중에 제가 테니스 쪽 업종에서 뭘 하나 만들고 싶으면 저는 회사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를 만들어서 하고 있는 건데 지금 강사 수급에 대한 문제점에 대한 게 될 수밖에 없는, 사실 저희들도 강사 선생님을 모시고 싶은데 어려운 부분이 연봉 협상이에요. 결국 급여예요, 급여. 내가 이런 만큼 받고 싶고 회사 입장에서는 아, 더 드리고 싶은데 회사를 위해서는 못 드리는 부분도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개인 사업자로 해서 아, 비율제, 그다음 아니면 시간제. 근데 제가 이제 저도 좀 의아했던 게 시간제라고 선생님을 채용해서 돈을 드는데 어떻게 했냐면 예, 예를 들어서 여섯 시에서 아침 새벽 여섯 시부터 열두 시간까지 근무를 한대요. 그러면 시간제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여섯 시간 근무하잖아요. 근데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일곱 시간 내 동에 강습자가 예를 들어서 여섯 명 있으면 이십 분씩 강습이니까 두 시간 근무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두 시간 수당을 줘가지고 월급을 이렇게 줘, 준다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건, 그건 전혀 맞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일곱 시간 근무한 건데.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당신 일을 이십 분씩 여섯 명 했으니까 두 시간 근무한 겁니다 해서 그 비용을 시간당 얼마씩 두 시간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 틀릴까 했는데 또 보면 맞다고도 보는 게 뭐냐면 저희는 회사예요, 회사. 회사다 보니까 주 업무는 레슨이지만 다른 일도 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회사다 보면 회사 업무, 다른 업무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지도자 선생님들은 뭐만 하냐면 나는 내가 테니스 레슨만 하는 거지 레슨 없던 나는 밖에 나가서 쉬어도 되고 내 할 일 봐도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분 그, 그렇게 생각하면 그분 입장은 직장이 아니잖아요. 그냥 개인 사업자도 이럴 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대와 맞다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그 어떤 사업주가 고용주가 그 고용하는 어떤 직원들에 대하는 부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까 재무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어, 여-, 일곱 시간 주구장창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섯 명 레슨했다고 두 시간 돈을 받다 보니까 시간 대비 내가 받는 비용이 너무 적게 되니까 결국은 또 나은 데를 찾게 되고 또 저희 같은 데 있다가 아, 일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아, 사대 보면 된다고 하고 다 하겠는데 아니야, 나는 급여를 좀 적게 받는 것 같아. 이거 여기는 지금 상황은 난 적게, 나는 오히려 개인 사업자로 해서 돈 조금이라도 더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또 나가시는 분이 있고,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내 테니스장에서 강사 선생님을 구하는 요인이 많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죠. 저희 같은 경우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려도 아니야, 돈이 적어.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렇게 돼가지고 다른 데 강사 선생님들 돈 못 받을 때 저희는 급여, 급여 전체 깍지 일 푼도 깍지 않고 다 급여 다 나갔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사실은 떨어지면 사실 돈 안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직원 회사에서 어 힘들어, 너 돈 이걸 못 줘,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또 뒤집어 보면 아니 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돈을 적게 받아. 나 레슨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다른 데 레슨 비율제 보면 이렇게 해서 비율제 보면 난 이 금액보다 더 많은데, 이런 차이점 때문에 그런 걸 갈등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다시 이직하고 이직하고 하시는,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고용주 입장에서는 또 강사 선생님을 구할 수밖에 없으니까 공고를 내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 다, 답변 됐나요? 네, 또 다른 사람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어, 없으신가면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